하고 그 보관해 놓은 것을 오신다고 해서 이 복사해서 이렇게 저기 나왔습니다만은 저기 뭐야 부족한 것이 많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보시면서 혹시 부족하더라도 에, 아 그런 것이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 함양오씨 족보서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면은 무슬보가 천칠백칠십팔 년 처음에 이렇게 발간이 됐답니다. 우리 함양오씨 족보가. 그래서 이제 이 쭉 서에 보면은 이것은 우리 저기 오필선 회장님의 부친이 이 원본을 가지고 계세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육이오 때도 다른 것은 다 놔두고 예, 다녀도 이 족보만 저기 뭐야, 가방에 메고 다니셨다고요. 잊어먹을까 싶어서. 그래서 제가 살아 계셨을 때 족보 이걸 메고 저기 복사를 해놓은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도 이게 뭐 듣는 얘기로만 말씀드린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뒤에 보면은 영문이 이제 나와 있어요. 쭉 한번 명리 보십시오. 보면은 이 족보를 어떻게 해서 만들었는가. 네, 족보서에 보면은 그 뒤에 보면은 예, 예, 쭉, 예, 쭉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다 여기서 예, 읽을 수는 없는 것이고 한번 가져, 가지고 가셔서 한번 읽어보면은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여기에서 쭉 이렇게 다 이 족보에 어떻게 해서 뭐 한 뭐 사 년 오 년간 이 만드는 데 뭐 시간이 걸렸고 또 이 만들었는데 영남 쪽보다도 우리 호남 쪽에서 이것을 추진을 해가지고 만들었다 이거 나오더만요. 그래서 이제 여산, 여산하고 우리 운봉 쪽에서 이 이걸 예, 추진을 많이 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뭐 다 못 읽어드리는데 대충 그것만 이제 설명이 드리랍니다.
예, 예, 예.
그리고 뒤에 보면 아까 그 갔다 오셨던데 풍계서원이라는 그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. 풍계서원에 유리, 유림에서 삼월 십이일, 음력으로 삼월 십이일 되면은 유림에서 그 향사를 모셔, 모셔줍니다. 거기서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황희정승 그 저기 향, 지향하고 우리 저기 도마 할아버지하고 황희정승 동생 저 조, 조카 손자랍디다. 이 황, 황, 황의죠. 황, 황희, 황의 세 분을 거기서 저 향사를 모셔주고 있어요. 남원의 향교 유림에서. 그래서 이 보면은 지금 그 내용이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분들에 대한 그 역사관이라든지 어떻게 해서 뭐 남원에 뭐 여기 도착해 와서 살았던 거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같은 거다 보면은 여기 또 우리 함양 우리가 또 다음 한 당겨 보시죠. 함양오씨라고 해가지고 이제 또 이제 이게 이것은 우리 이거 족보에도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남원에서만 남원에 있는 그 성씨들요. 성씨들만 남원의 유학자들이 이 만들어 놓은 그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이것도 우리 필선 회장님 아버님하고 우리 저기 오현정 우리 그 고모님 아버님하고 그 여기에 같이 그 일원으로서 남원 뭐 옛날 시장 군수 뭐 모든 사람들이 남원 정착사에서 이 책은 이 내용은 제가 저기 카피를 해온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읽어보면은 다 비슷해요. 아까 그 황희정승 통계서원이나 그 내용을 보면은 그래서 여기를 보면 에, 그 본래가 우리 함양 공간이 이백십 분이나 되더라고요. 무척 많았더라고요. 제가 보면 이제 뭐 지금 뭐 십육 분 있다고 쭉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 두암공 할아버지, 큰아들이 우리 운봉, 둘째가 이제 남원, 셋째가 이제 대사관 뭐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나와 있고요.
어, 그래. 일 번 어, 맞아. 일 점 하고.
이제 이것은 우리 남원에서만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제 보관되어 있는 책이고, 이건 또 많이 발행도 안 했어요. 그때 당시 한 이백 부 했다고 합니다. 이백 부. 이백 부 했고, 또 여기 뒤에 뭐 칼라 <clears throat> 독사 있는데 여기는 맹사오집이라고 아까 그, 저, 그 고창에 오영택이 그 우리 그, 그 집안에 그 할아버지가 그 이신신 장군하고 이, 저기 많이 일을 도와줘가지고 백열두 척을 지키, 지키고 이순신 장군도 살고 했다는 그 내용이 이건 이제 뭐 여러 방송에 많이 나온 그런 저 내용입니다.
내가 쓰라니까.
그래서 오익창 출간이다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오태규 우리 서울에 계신 그 아저씨가 그 편집인으로 저 펜인으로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. 그래서 제가 이거 다 카피를 해서 해봤고요. 근데 뭐
익산이라대. 익산. 익산? 익산. 어. 익산인데 예산파라 그러기만 한 거요. 전화해 대고. 그 여기 예산파는 없는데 내가 이제 이랬더니 제가 하여튼 족보하고 이거 가져갔는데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가져가겠습니다. 이래 가져갔는데 보니까 족보가 막 썩었고 한데 해주 해주보를 여러 그래. 그 죽산 죽산공판가 뭐 그래. 그 족보를 요만한 강분으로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이름이 전부 다 이제 해주식으로 개명을 해가지고 써놓으니까 누군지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리고 다른 근거는 없나 그렇게 여러 걸 하나 내가 그, 그, 그 뭐야 저걸 매 기름종이를 매겨가지고 이렇게 썼는데 말아가지고 어, 예, 예, 가첩식으로 해.
옛날 갑옷 가첩할 때.
요래 말아가지고 온 거는 그래 그걸 보고 나도 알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찾아가지고 찾아가지고 이 사람들이 찾을 때는 뭐 족보하려고 그러는 것 같다 싶어가지고 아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번에 내가 이런 식으로 또 그렇게 만들었어.
예.
그래 만들어가지고 가져가가지고 아마 시골 갔는 뭐냐 익산을 가가지고 난리가 나는 거야 서로.
예.
그래가지고 누구
아유, 그거 왜 가져오십니까?
아이고, 내가 일부러 오늘 맛 좀 보라고 넣어놨어, 냉장고에.
아,
그래, 하도 바쁘면은 어서 가시 뭐 벗어서 맛있어요. 삼두가 삼두.
어제도 맛있게 생겼네.
예, 원래 복죽은 이거 껍데기 안 까지요?
피석에 나오는
까는가?
예, 안 까죠.
글, 피석에 나오는 글 저거 자료 모아놓은 거 없어요?
예.
자료? 자료 넣어놓은 거는 세도품밖에 없지.
아니, 이거 지금 이거
저기 다 세도품에 들어가 있지.
들어가 있어요?
근데 막 요래 놓고 요래가 좀 다 커. 아니, 많아요. 한두 가지야. 막 한두 가지 다. 아니, 하나 그냥 얘 더 있잖아. 얘 많아. 나야, 저 많아요. 그냥 저리 가져가서 드셔야지. 이것도 맛있는 거 있고, 또 묵으면 더 맛있고, 이게 그렇게 됐어요. 뭐 썩어서 먹지 말고. 아니야, 저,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그렇게 줬는데 먹으려고. 그럼 오늘 이거 뭐 시작하니까 아들 또
선생님 일곱 살야. 선생님 일곱 또 우리 똑같이 저 올라가고 더 높을 수도 있어. 거북상에 올라가고.
거북상 올라가면 이제
그런데 또 그 전화가 왔는데 아이고 일 미터를 타서 일 미터를 낮추라고 그래 낮췄는데 그 관리 병일 씨가 보더니 더 낮춰 더 일 미터 더 낮춰야 된다고 그래요. 거기서 그러면 허가에 규칙. 우리 똑같이 저 올라가고 더 높을 수도 있어. 거북상에 올라가고.
거북상 올라가면 이제
그런데 또 그 전화가 왔는데 아이고 일 미터를 타서 일 미터를 낮추라고 그래 낮췄는데 그 관리 병일 씨가 보더니 더 낮춰 더 일 미터 더 낮춰야 된다고 그래요. 거기서 그러면 허가에 규칙.